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티비 방송입니다. 어, 오늘 장, 오늘 화요일 어, 장세는 어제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 내일 새벽과 어, 모레 새벽까지 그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금리 인상 관련해서 이제 지난번과 같이 자이언트 스텝일지 아니면 정말 일 퍼센트 어, 인상을 할지 귀추가 아, 주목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 자이언트 스텝인 영 점 칠오 포인트라면 어, 반등이 어, 그래도 좀 나오겠지만 일 퍼센트라면 일 퍼센트 인상안에 어, 힘이 실린다면 또 증시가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출렁일 수가 있으니까 보수적으로 접근을 바라시고 비중 조절해 가시기 바랍니다. 어, 참고로 저의 주식빗자루 티비를 사칭한 빗자루라는 명의로 문자나 카톡 발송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문자나 카톡 발송하지 않습니다. 어, 내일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이후 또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몇 종목 간략하게 피드백, 어, 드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 미만 상승 종목은 시간상 피드백 드리지 않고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피드백 종목은 듣지 않고 뒤로 넘어가서 추천 종목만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피드백 종목을 잘 들어보시면 다음날 또 투자를 하실 수 있는 힌트도 힌트가 많이 들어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피드백 종목을 또, 어, 들으시는 분들도, 어, 상당히, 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시면, 어, 힌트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성, 성공 투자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종목 상담은 받지 않고요. 어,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은 약 한 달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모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 위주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검색기로 검증된 방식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 부족하지만 만들어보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고 보셔야 할 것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 중 내일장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겠지만 약간의 하락이 나오는 종목도, 어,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대부분 일주일에서 최장 이 주 정도 스윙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이 나오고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종목 교체로 보시는 것이 어, 옳다고 말씀드리고, 어, 단 최근처럼 대내외 악재로 인해서 지수 하락 시에는 예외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당일 단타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잡고 진행하시면 더욱 좋고요. 초기 매수 자금은 몰빵하지 마시고 적당히 잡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당일 단타로 급등이 나오면 무조건 수익 실현부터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말씀드립니다. 종목은 매일 올려드리니 참고 바라겠고요. 어, 구독, 좋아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멤버십 관련해서는 어, 팔월 이십일 이후 어, 팔월 안으로, 어, 팔월 말 안으로 어, 재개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어, 첫 번째 어, 지난 관심 종목 어, 피드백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뉴지랩 파마가 되겠고요. 어, 이 뉴지랩 파마는 제가 지난 칠월 십구일자, 아, 칠월 십구일자, 아, 이날짜였죠. 칠월 십구일자에 관심 종목으로 어, 올려드리면서 어, 이 뉴지랩 파마는 어, 바이오 종목으로 어, 이 머크의 몰누피라비르 그리고 어, 화이자의 그 팍스로비드 어, 경구용 치료제죠. 음, 그래서 이 몰, 몰루, 어, 머크의 이 몰누피라비르, 피라비르, 어, 보다는, 어, 높게는 약 오십 배, 그 화이자의 팍스로비드 보다는 장세포에서 약 두 배의 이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다는 이제 그런, 어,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어, 이렇게 주-, 시장에 주목을 받고, 어, 있는 부분인데, 어, 지금 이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날수록 이 치료제 쪽은 계속, 어, 섹터는 살아있다, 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가 지난 칠월 십구일자 올려드릴 때 시가 기준 구천구백오십 원이었지만, 어, 오늘 이 만 오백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약 오 퍼센트, 어, 이상의 상승률, 어, 구간이 나온 점으로, 어, 관심 포트에 넣어두고 계신 분 중에 오늘 이익 실현하신 분 계시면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이 부분, 어, 장기 이평선 분, 이백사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오늘 처음, 어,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음, 똥똥한 양봉이라 그러죠. 요 부분, 예, 똥똥한 양봉이 나왔는데, 어, 요 부분을 잘 지지를 해준다고 한다면 내일장, 아, 추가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 밀린다고, 어, 한다면 이 첫, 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살짝 밀리고, 어, 나서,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어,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두 번째 종목은 음, 비덴트가 되겠고요. 어, 이 비덴트는 제가 지난 칠월 십구일자에 어, 공유를 드리면서 어저께 제가 이제 상한가 아, 금액으로 어, 상한가 한 종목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제가 피드백을 한번 또 드렸었죠. 그러면서 오늘장 음, 이렇게 또 약 이십 퍼센트 어, 이상 상승이 나오고, 어, 초반에는 어, 시가에는 어, 이렇게 뭐 사실 확인된 바 없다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약 육 점 삼공 퍼센트까지 어, 밀렸다가 다시 어, 사실 확인이 된 또 기사가 나오면서 어, 이렇게 이십삼 점 구오 퍼센트까지 반등이 어, 또 세게 나왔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포트에 넣어두시고 어, 계셨던 분들, 오늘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은 어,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관심포트에 넣어두고 어, 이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익 실현, 어, 내일장 이익 실현 하시길 어, 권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한컴 엠디에스고요. 어, 이 한컴 엠디에스도 어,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어, 공, 공유를 어, 드렸을 때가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공유를 어, 드리면서 어, 반등이 또 나와 주었던 부분이었죠. 한컴 엠디에스 어, 시가 지난 금요일날 이십이일자 어, 공유를 드리고 이 당일날 어, 또 이렇게 육 점 팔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어, 제가 피드백을 드렸던 부분이었고, 어, 그래서 추, 음, 추후 흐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라고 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어, 십육 점 칠팔 퍼센트까지 어, 만 칠천사백 원까지 어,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 부분입니다. 어, 그러면서 어, 관심 포트에 넣어두고 계시면서 어, 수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이 부분은 어, 어저께 어, 지수에 이제 조금 살짝 밀리면서 어, 만 사천구백 원의 종가를 어, 형성을 한 부분이었는데, 이 오일선 지지를 타고 어, 오늘 반등이 나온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베셀이 되겠고요. 어, 이 베셀은 제가 어, 어저께 어, 종목으로 어저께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어, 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항공 모빌리티 관련해서 드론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어, 어저께 어, 종목으로 어, 제가 어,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어, 드리면서 오늘 또 어, 장 막판까지 좋은 음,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어저께 공유를 드렸을 때 시가 기준 칠천이백 원 음, 시가 기준 칠천이백 원이었지만 또 오늘 어, 이렇게 칠천오백칠십 원, 어, 약 오 퍼센트, 어, 어, 이상의 상승률, 어, 구간이 나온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어, 오늘 이익 실현하신 분 계신다고 한다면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어, 아직 관심포트에 넣어두고 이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인, 분은 내일장 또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고, 어, 내일장에도, 어, 아마 지수가, 어, 오늘과 같이, 어, 약간의 상승만 나와도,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요 장, 어, 육십일선, 육십일선을 한번 터, 터치하는 그런 테스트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천 원, 어, 그 부분 한번 음, 목표가로, 일 차 목표가로, 어, 두시고 보시면, 어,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엔아이스틸이고요. 어, 이 엔아이스틸도, 어, 제가 오늘장, 음, 관심 종목으로, 어, 올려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엔아이스틸 제가 어, 음, 어저께, 음, 어저께, 어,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어, 드리면서 어제 어, 상당히 어저께도 좀 다이나믹한 그런 흐름을 보여준 부분인데, 어, 어저께 이 캔들을, 어, 보시면은 아래 위, 어, 어저께도, 어, 공유를 드리면서 오천사백 원, 오 점 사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어, 이 상승분을 또 반납을 하고, 어, 마이너스 이 점 삼사 퍼센트, 어, 하락한 오천 원의, 어, 종가를 이루어준 모습이지만, 어, 어저께, 어, 충분히 또, 어, 단기적으로, 어, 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 구간도 있었지만, 어, 이익 실현하지 못하고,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충분히 또 오천삼백 원까지 또 상, 육, 육 퍼센트, 어, 이상 상승하는 그런 구간이, 어, 나온 부분으로, 어, 이 흐름을, 어, 차트를 보시면 어저께 하락에, 에, 음봉 캔들을 다 감싸주는 양봉 캔들이 나와 주었죠. 어, 그래서, 어, 그러면서 이 구십 일 선을 또, 어, 관통을 하면서 돌파가 나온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요 부분에, 어, 장기, 어, 요 박스권 돌파 흐름이 나온 부분으로 내일장, 음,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또 지켜보시면서, 어, 최종, 어, 또 이익 실현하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우진입니다. 아, 우진도 제가 어저께, 어, 관심 종목으로, 어, 올려드렸던, 어, 종목이었고, 어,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어, 그러면서 오늘 어, 시가 기준으로 어, 보시더라도 어, 약 삼 점 삼오 퍼센트 어, 상승 시, 어, 시가 아, 갭상승이 나오면서 칠 점 오삼 퍼센트 어, 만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또 상승을 보여준 부분이죠. 어, 그러면서 어, 이렇게 종가에는 육 점 이팔 퍼센트 어, 상승 마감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종가 마감을 한 모습인데, 지금 요 부분 어, 좀 길게 보시면 요 부분의 박스권인데 오늘 박스권 돌파 흐름을 좀, 어, 돌파 흐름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아, 그러면서 어, 내일장 요 부분에 음, 저항대가 좀 있죠. 어, 그래서 오늘도 이 저항대를 좀 맞고 어, 윗꼬리가 살짝 생긴 부분인데, 어, 요 부분을 어, 뚫고 올라간다고 한다면 어, 요 만 사천 원, 어, 부근까지도 어, 충분히 어, 나올 수, 어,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어, 관심 종목 어, 공유 피드백은 여기까지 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어서 내일장 관심 종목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어, 오르비텍이 되겠고요. 어, 오르비텍도 어, 원전 관련주죠. 어, 원전 관련주로 어, 오르비텍. 어, 오늘 어, 원전 관련주들이 어, 대, 뭐 강한 흐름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시장 흐름보다는 강한 흐름을 어, 보여주었는데, 어, 이 오르비텍도 원전 관련주로 어, 여러분들이 어, 보실 어, 부분은 음, 이 방, 이 오르비텍은 방사성 폐활성탄 처리에 그 처리에 따른 그 상용화 아, 임박에 따른 그 이슈가 남아 있고, 어, 백이십삼조 원의 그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리, 어, 열린다면 또 한번 크게 이슈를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에 어, 폐활성탄 처리 그 상용화 아, 관련해서 이제 사월과 유월 달에 이제 실증 실험이 있었고, 어, 이번 달까지죠. 그래 유월과 칠월 이번 달까지 이제 설비 개선 등 이 필요 사항을 반영을 하면서 이 구월 전, 전까지는 이 원전 방사성 폐활성탄 어, C, 음, 십사, C, C 다시, 어, 십사 처리에 따른 기본계획 수립 어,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오르비텍 지금 요 부분에도 어, 박스권, 어, 박스권에서 횡보가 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요 박스권 돌파 흐름이 어, 나와주면서 나와준다면 어, 요 부분 음, 팔천 원, 어, 부분까지도, 어, 강한 슈팅도 기대를 해볼 수, 어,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보고, 어, 그렇지만, 어, 일 차 목표가로는 칠천오백 원, 어, 부분적인 부분으로, 어, 목표가를, 어, 설정을 해놓고 보신다고 한다면 좋은 성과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삼영엠텍이고요. 어, 이 삼영엠텍도, 어, 원전 관련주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풍력, 어, 자원, 풍력 관련해서 이 전기차용 폐배터리에 따른 그 이에스에스 재활용 추진도, 어, 하고 있고, 어, 이 풍력 발전기의 효율을 또 증대하는 이 종속기의 핵심 부품인 이 플래닛 캐리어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어, 개발에 성공을, 어, 한 이슈로 지난 오월 달에 오월 말일, 말일에, 어, 상승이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원, 어, 원자력 발전용 이 터빈 관련 또 부품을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공급을 하고 있고, 어, 또한 이 기어박스, 어, 부품은 풍력 발전기 부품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라고 보실 수 있고 상당히 고부가 가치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풍력, 어, 관련주이자, 어, 원전 관련주, 어, 원전 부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약 십육 퍼센트, 어, 이상의 상승 율이, 어, 상승이 나오면서 십오 점 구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윗꼬리가 또 달린 부분이죠. 어, 지금, 어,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어, 요 윗꼬리가, 어, 달린 부분은 요 부분에, 어, 매물대, 에, 매물대를 맞고 나온 부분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부분까지 보신다 그러면 매물대가 좀, 어, 좀 두터운 부분이 있죠. 좀 길게 본다 그러면 이 부분이, 어, 다 매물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요 부분 매물대를 또 한번, 어, 소화하는 흐름이, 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요 위에서, 어, 계속 이제, 어, 요 박스권에서, 어, 박스권에서 또 한번 시세를 주면서, 어, 이 매물대, 어, 소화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면서, 어, 이렇게 점진적, 음, 우상향을 또 보여줄 수가, 아, 있겠죠. 어, 여기서 계속, 어, 이런 식으로, 어, 하면서, 어, 이렇게 박스권, 음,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는 부분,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모비스고요. 어, 이 모비스도, 어, 원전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가, 원전, 어, 가속기와 이 핵융합 실험 장비 등을 취급하는 기업으로, 어, 국가 차원에서 수행되는, 어, 또 대형 과학 프로젝트인 이 빅사이언스에 따른 이 시설물 제어에 필요한 이 제어 시스템 및 장비를 공급하는 사업을 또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모비스도, 어, 지금 요 부분에 지난 칠월, 어, 십일자 이렇게 상한가, 어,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어, 계속 지금 요 부분, 어, 상한가 금액에서, 어, 박스권을, 어, 이루고 있는 부분이죠. 음, 조정을 계속 받고 있는 부분인데, 어, 지금 계속 시장에서, 어, 원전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서, 어, 지금 또 이제 수주 관련해서 또 한번 이 이슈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 모비스도, 어, 같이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어, 있는 부분으로, 어, 보시고, 어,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음, 티와이엠이 되겠고요. 어, 이 티와이엠 오늘, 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장중, 어, 이렇게 칠, 십사 점 삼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어, 그런 흐름을 보여줬는데, 어, 오늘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온 이유는, 어, 우크라이나의 이제 곡물 수출 재개 기대감에 따른, 어, 그런, 어, 상승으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이 부분은, 음, 여기에서 상승이 나온 부분은 또 이 농기계, 어, 관련해서 수출 일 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오늘, 어, 이렇게 구십일선에, 구십일선을, 어, 이렇게 맞고 내려온 부분인데, 어, 살짝 또 한 번의 이슈가, 어, 나오고 한다면 오늘, 어, 거래량도, 어, 약 삼천팔백만 주, 어, 이상 나온 부분이고, 요 앞에서, 어, 매집이 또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어, 내일장, 어, 살짝, 어, 단타 시세는 나올 수, 어, 있을 것으로, 어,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팔 점 칠삼 퍼센트, 어, 상승 마감을 하면서, 어, 끝난 부분인데, 어, 내일장 시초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은, 음, 삼진 엘엔디고요. 어, 이 삼진 엘엔디도 이 원통형, 어, 배터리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 이 삼진 엘엔디가 이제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 등 이 삼성그룹이 전기차, 아, 태스크포스를 이제 발족했다는 소식이, 에, 소식이 나오면서, 어, 그동안에 이렇게, 어, 상승이 나온 부분이었는데, 어, 이 원통형 이차전지 가스켓을 공급 중인 어, 이 삼진 엘앤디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지금 음, 이렇게 큰 박스권에서 어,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지금 요 부분에 박스권의 매물대적인 부분은 음, 거의 소화가 어, 되고 있으면서 계속 우상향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요 부분과 지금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은 틀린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어, 계속 이렇게 어, 매집이 어, 되어 있는 부분으로 어, 한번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종목은 어, 수젠텍이고요. 어, 이 수젠텍은 음, 다들 아시겠지만 어, 진단키트 관련주죠. 어, 그러면서 지금 어, 수젠텍을 어, 드리는 어, 관심 종목으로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어, 노란색 어, 실선이 보이시죠? 요 부분 오일선, 어, 이십일선을 어, 지금 어, 살짝 지지를 어, 요 부분에서 어, 지지를 해주고 어, 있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인데, 어, 기술적인 음, 만약에 음, 확진자 아, 숫자가 오늘 또 발표가 되면서 십만이 넘는다, 아, 이런 기사가 나온다고 한다면 어, 기술적인 이 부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예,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기술적인 반등을 어, 노려볼 만한 위치에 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다음 종목은 음, 에스케이 어, 오호 스펙 관련주입니다. 어, 지금 이 에스케이 오호 스펙도 어, 지금 보시면 음, 오늘 어, 이렇게 육 점 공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는데, 어, 지금 이 부분도 음, 지금 이십일선을 지지를 어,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어, 내일장, 오늘 내일 기술적인 어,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에스케이 오호 스펙은 음, 지난 칠월 십일 날 아, 요렇게 요 앞부분에서 어, 강세를 어, 이렇게 주었던 부분은 비상장 법인인 어, 비스토스와 합병 승인이 나면서 어, 이렇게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던 부분인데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음, 내일장 어, 흐름을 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는지도 어, 관심을 가져보시면서 어, 투자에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아, 내일과 음, 모레 어, 에프오엠씨 행사가 아, 있는 부분으로 어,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어, 투자를 해 보시면서 시장 대응을 해 보시고 어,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